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행정론 요번엔 키워드 백구십 번인데요. 일장의 사회복지행정의 개념과 특성에서 어, 사회복지행정의 과정 및 기능이 나와요. 이 부분인데 다양한 빈출로 빼드렸습니다. 그래서 최근 십 년간 세 문제로 아주 기출이 높지는 않은데 반드시 알아야 되는 키워드이긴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십삼 회 예상도 영 점 사 문항 정도로 보고 있는데 어, 나오면 진짜 문제를 낼 만한 요소들은 분명히 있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한 문제 나온다 이런 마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이제 그 교재들마다 어떤 교재는 사회복지 행정의 과정으로 소개하고요. 어떤 또 책들은 사회복지 행정의 요소 뭐 이렇게 기술적 요소 뭐 이렇게 요소라는 말을 쓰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는 과정이란 말을 썼는데요. 그러니까 어, 사회복지 행정을 한다고 하면 그 행정 안에는 이러이러한 요소들이 들어가고 그것들은 순서의 의미가 좀 있기 때문에 과정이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요 단어를 좀 볼게요. 예, 요거 그냥 제가 그냥 아주 원초적 그냥 발음기호 느낌으로 원초적으로 좀 읽어보면 포스드 코르브 이렇게 돼요. 예, 그냥 이제 우리도 그 왜 실천론에서 관계론에서 비에스텍의 관계론 앞글자만 따서 관계의 칠 대 원칙 할 때 개의, 통수, 비자, 비 이런 식으로 외우잖아요. 개별화 뭐 이런 것들을 앞글자만 따서. 그러니까 그 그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바로 행정이라고 할 때, 사회복지 행정이라고 할 때 그 기본 과정에는 어떤 요소들이 있냐면 기획, 조직, 인사, 지시, 조정, 보고, 재정, 평가라는 요소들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이제 영어로 하면 기획, 플래닝, 조직, organizing, 인사, staffing, 지시, directing, 조정, coordinating, 보고, reporting, 어, 재정, budgeting, 평가, evaluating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것만 따서 포스드 코르브 이거 뭐 어, 이렇게 좀 외우시는 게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조금 고상하게 눈으로만 보고 다음날 기억 안 나는 것보다 그냥 온몸으로 좀 외우세요. 포스드 코르브 이렇게요. 예, 좀 유치하더라도 기억에 남는 게 중요하거든요. 기억에 남는 게. 그래서 바로 행정, 사회복지 행정의 요소 과정은 뭐다? 포스드 코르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근데 이게 그냥 하나하나 요소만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화살표가 있다라는 건 과정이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조직화부터 하는 게 아니라 기획을 먼저 하고 조직하고 인사하고 지시하고 조정하고 해서 마지막 평가라는 순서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일단 우리가 어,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건 행정의 과정의 요소들의 명명, 그 다음에 각각의 요소들의 뜻을 알아야 되겠죠. 명제로서의 그 요소의 뜻풀이를 알아야 되겠고요. 예, 그것들을 먼저 좀 잡을게요. 기획. 예, 첫 번째로 목표의 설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업 및 활동, 과업을 수행하기 위해 사용되는 방법을 결정하는. 예, 그래서 기획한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음, 중요한 게 뭐냐면 기획을 한다 그러면 결정한다라는 거를 꼭 어, 그, 그 기억을 하셔야 돼요. 목표를 설정한다, 방법을 결정한다. 예. 과업 및 활동, 그 다음에 방법을 결정한다. 예, 그 다음에 조직은 그러고 났다면 조직의 목표에 맞게 구조를 설정하는 과정으로, 이때는 어때요? 기획, 목표를 설정했다면 그거에 맞게 과업을 뭐 해야죠? 할당해야죠. 과업을 부서 간에 할당을 하는, 이거 구, 부서를 만들고 구조를 만들고 할당하는 걸 조직. 그 다음에 인사, staffing은 직원을 채용하고 해고하는 것뿐만 아니라 직원을 훈련하는 것, 우호적인 근무 조건을 어, 유지하는 활동, 이런 것들이고요. 지시는 효과적인 목표 달성을 위해서 행정 책임자가 관리 감독하는 걸 지시한다. 그 다음에 조정, 이거 시험이 되게 좋아하는데요. 구성원 간의 의사소통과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조정한다라는 건 구성원 간의 의사소통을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고는 행정가가 직원, 이사회, 지역사회 등에게 조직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알리는 것, 보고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재정은 회계와 관련된 과정이고요. 평가는 이 서비스가 적절한가, 효과적인가, 효율적이었나를 확인하는 기능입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는 사회복지행정의 과정하면 딱 떠올라야 돼요. 포스드 코르브 이렇게 앞에 것들. 그 다음에 각각이 뭐죠? 설명, 명제로 나왔을 때 아, 이거는 인사야, 이런 식으로. 직원의 채용해고하면 staffing, 인사가 금방 떠오르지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직 구조를 설정한다, 과업을 할당한다 할 때 딱 조직, organizing이라는 게 떠오를 만큼 그런 식으로 정확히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정확히 조금 아셔야 된다라는 걸 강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나 더 강조하고 싶은 건 시험에 어떻게 나올 수 있어요? 예제로 나올 수 있어요. 행정론도 사례나 예제 나오거든요. 예제로 나왔을 때 예제를 듣고 그것이 뭘 명명하는지 알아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띵띵띵 복지관의 사무국장은 뭐 새해 뭐 어, 기획, 계획을 하면서 뭐 어, A가 하던 업무는 B가 하도록 하고 B가 하던 업무는 뭐 C가 하도록 하고 신규 사업 어, 별에 대해서 어, 어, 새로운 구성원은 뭐 직원 채용을 한 명 했다. 그러면 그 문장 안에서 뭘 했냐 그러면 첫 번째 A가 하던 걸 B가 하게 하고 이런 건 뭐죠? 과업의 할당이 바뀐 거니까 organizing이 들어간 거죠. 조직. 그 다음에 뭐예요? 신규 사업 별에 대해서 새로운 사업을 어, 뭐 별이라고 할 때 이 신규 사업에 대해서 직원 한 명을 채용을 했대요. 그럼 뭘 한 거죠? 인사를 한 거죠. 그런 식으로 예제가 나왔을 때 아, 이 예제에는 organizing, 인, 조직과 staffing, 인사를 한 거구나. 이렇게 알아차려야 돼요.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뭐 띵띵띵 복지관에서는 직원들이 시공간 제한 없이 뭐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직원 전용 에스엔에스를 개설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뭐예요? 직원 간의 의사소통이니까 조정, 이런 식으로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명제 알고 이 명제가 예제로 나오면 예제 속에서 키워드를 찾아서 명명할 수 있는 힘. 그러고요. 마지막으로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포스트 코르브는 무슨 의미가 있다? 과정이다라는 건 순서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바로 기획을 먼저 하고 조직화를 하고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런 것들을 알고 기억해야 돼요. 예컨대 시험 문제에 박스 안에 어떤 어떤 과정이 나오고 만약에 이 과정이 조직에 대한 내용이란 말이에요. 읽어보니까. 그러면 다음에 제시된 업무 이전에 해야 될 거다면 이게 내용이 조직이면 이전에 먼저 해야 되는 건 기획이죠. 그 다음에 이거 다음에 해야 되는 건 뭐예요? 인사, staffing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과정이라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순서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문제가 나왔을 때 그런 것들을 좀 기억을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간혹 평가 다음에 피드백을 넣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평가하고 나면 되먹이 과정이라 그래가지고 평가된 내용을 다시 해당하는 사람들에게 공유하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야 그 평가 결과를 반영해서 다음에 더 잘 일을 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문제 풀다 보면 피드백이 나오, 피드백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아, 평가 다음의 과정이구나. 환류, 되먹이 과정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 조금 생각하는 게 중요하고요. 예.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 부분과 관련돼서 어떤 문제들이 나왔는지 같이 풀어볼게요. 예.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기출문장 체크 먼저 할게요.
여기 기출문장 체크는 워낙 짧고요. 예, 어, 그래서 그냥 한번 볼게요. 기획, 플래닝, 조직의 목적과 목표 달성 방법을 설정, 뭐 결정, 방법의 결정, 설, 목표 설정 이런 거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평가는 뭐죠? 성과를 평가하는 것, 인사, 직원 채용 해고 이것만이 아니라 교육 훈련도 들어간다 그랬죠. 조직화, 공식 구조를 통해서 그래서 목표와 과업에 대해서 어때요? 조직화에서는 과업을 뭐 한다 그랬죠? 할당한다 그랬죠. 자, 조정 기능은 직원들 간의 효과적인 의사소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연결망, 의사소통, 아까 뭐 직원 전용 에스엔에스를 만들고 뭐 이런 얘기 했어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 행정과정의 조정 기능은 사회복지관의 활동에 있어 구성원들을 서로 상호 연결시키는 거다. 그래서 여기 지금 조정이 칠 회 때, 육 회 때 두 번 다. 그래서 조정 기능 하면 여러분들이 의사소통, 연결망, 상호 연결 기능 이런 부분들의 공통 키워드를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뭐 공통 키워드로 조정을 좀 봤고요. 그렇지만 여기서는 포스트 코르브 전체를 좀 정확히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스텝 투입니다. 사회복지 행정의 기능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자, 행정의 기능에 관한 설명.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자, 보세요. 어, 지금 이 출제자는 사회복지 행정에 우리는 과정이라고 포스트 코르브를 소개했잖아요. 근데 제가 어떤 책은 또 행정의 요소라고 했죠. 근데 이 사람은 또 기능이라는 말을 했죠. 행정에는 요로요로한 기능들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요럴 때 어, 당황하시지 말고 요 박스 안을 보시면 딱 이걸 보시고 아, 행정의 과정에 대한 것들이구나, 행정의 요소에 대한 것들이구나 라고 알아차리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옳은 걸 모두 골라라 그랬어요. Planning, organizing, evaluating, staffing, 기획, 조직화, 평가, 인사는 일단 포스트 코르브에 다 들어가지요. 근데 그것만 보면 안 되죠. 내용까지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볼게요. 기획, 조직의 목적과 목표 달성을 위한 방법을 설정하고 결정한다. 맞았죠. 자, 조직화. 조직 활동을 이사회나 행정기관에 보고하는 거는 포스트 코르브의 B. 바로 어, 아, B가 아니라 아이고 reporting, R이죠. R, reporting. 보고라는 게 이미 우리가 있잖아요. 근데 왜 조직화를 이걸로 설명을 했어요? 틀렸잖아요. 그래서 보고는 reporting R이고요. 조직화는 이게 아니라 과업을 뭐예요? 기획한 다음에 할당하는 거죠. 조직 구조를 만들고 할당하는 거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디귿, evaluating, 설정된 목표에 따라 성과를 평가하는 건 뭐 틀린 문장 하나도 없고요. 어, 리을, staffing, 직원의 채용, 해고, 교육훈련까지 포함한다. 맞았죠. 그래서 니은 빼고 오니까 기역, 디귿, 리을 해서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되고요. 요거는 지금 난이도 별 둘을 넣어드렸어요. 예.
일단은 포스트코르브 아시면 어, 될 것 같고요. 자, 포스트코르브와 관련해서 문제가 또 어떻게도 나올 수 있다. 이거는 지금 뭐예요? 바로 명변과 명제에 관한 얘기잖아요. 근데 요 이십 번을 이십 회 그 옆에 문제 관련 기출을 보시면 이거는 순서, 예, 과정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을 당황시키는 게 있죠. 포스트코르브에 해당하는 단어가 아닌 게 있어요. 한번 볼까요? 과업의 평가하면 evaluating 있죠. 예, 그 다음에 과업의 촉진 어때요? 포스트코르브에는 없어요. 예, 과업의 조직화 하면은 뭐죠? Organizing 있죠. 그 다음에 과업의 기획, 플래닝 있죠. 예, 그러면 어, 근데 환류 없죠. 예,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과업의 촉진과 환류라는 걸 요 사이에 어떻게 넣냐가 중요해요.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는 포스트코르브 순서는 우리가 외웠으니까 첫 번째 리을 뭐예요? 기획이 와줘야 되죠. 예, 그 다음에 포오잖아요. 그러면 조직화 있네요. 그러면 디귿이죠. 예, 디귿 넣었죠. 예, 그 다음에 평가는 맨 끝이란 말이에요. 그쵸? 예. 포스트 코르브에서는 그러면 이제 환류하고 과업 촉진인데 제가 앞서서 환류는 평가 다음에 일어나는 되먹이 과정, 평가 내용을 해당 직원하고 공유하는 과정이라 그랬으니까 어때요? 환류는 어디로 넣어줘야 돼요? 어, 바로 환류는 예, 이게 이 넣어주고 이가 지금 기역이죠. 기역 넣어주고 그 다음에 뭘 넣어줘야 돼요? 미음을 넣어줘야 되죠. 과업의 촉진은 뭐예요? 할당한 다음에, 예, 조직화가 할당이니까 할당 다음에 할당된 업무를 할당된 업무를 잘 하도록 도와야 되죠. 잘 하도록. 그러니까 어디다 넣어야 돼요? 여기 조직화 다음에 넣어야 되죠. 촉진은. 그래서 여기다 넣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리을, 디귿, 니은, 기역, 미음. 니은, 리을, 디귿, 니은, 기역, 미음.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건 바로 우리가 지금 액면가 단어로 알고 있는 키워드를 먼저 어, 잡아보는 거죠. 아이고, 잠깐요. 예. 기획, 예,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에서 기획 다음에 조직 했죠. 예, 그 다음에 고민이 된다 하더라도 일단 분명히 아는 거 뭐예요? 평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환류는 당연히 맨 끝으로 와야 되니까 그 다음으로 가고 맨 끝으로, 그 다음에 우리가 모르는 과업의 촉진은 바로 조직 organizing에서 할당한 업무를 잘하도록 돕는 거니까 여기에 촉진이 들어갔다 그 얘기예요. 아셨죠? 예, 그래서 순서가 요거 그대로 액면가 단어를 쓸 수도 있는데 요런 식으로 한 번 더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아주 이상하게 나오진 않아요. 보면 아, 피드백은 당연히 평가 다음으로 맨 끝으로 가야 될 것이며 나머지 않은 거 분명히 잡고 과업을 조직화하는 건 할당인데 과업을 촉진한다라는 건 할당 다음에 잘하도록 촉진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넣어야겠구나. 이런 것들이 이제 논리적으로 정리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거 봤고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어떤 걸 선택했냐? 옳은지 그른지로 정답 훈련을 잡았네요. 그쵸? 요거 하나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옳은지 그른지. 일 번 사회복지행정의 기본적인 과정은 기획, 조직, 인사, 지시, 조정, 보고, 재정, 평가로 정리할 수 있다. 그렇죠. 기획, 포, 어, 플래닝, 예. 그 다음에 조직, organizing, 인사, 예, staffing, 지시, 포스트, directing, 그 다음에 조정, co, 보고, reporting, 재정, budgeting, 그 다음에 평가, evaluating 해서 포스트, 코르브 순서가 틀린 게 하나도 없죠? 예, 맞았네요. 두 번째, 사회복지행정의 기능 중 조직화 기능은 organizing이죠. 조직 활동에서 구성원들을 연결하기 위해 의사소통망을 구성하는 것으로 대표적인 것으로 어, 위원회 조직을 꼽을 수 있다 했는데 틀렸네요. 연결하기, 의사소통망 만들기는 조직화가 아니고 뭐죠? Coordinating, 조정이죠. 조정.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삼 번 사회복지행정의 과정 중 지시 단계는 D죠. 이사회 및 후원자에게 조직의 활동 및 상황에 대한 보고가 이루어진다 그랬는데 여기서 틀렸죠. 지, 여기 지금 이사회 후원자에게 조직의 활동 및 상황에 대한 보고를 하는 건 지시 단계가 아니라 reporting이잖아요. 예, 보고라는 말 그대로 썼잖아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사 번 재정 과정에서는 조직 재정 활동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중장기 계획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재정에선 투명성 아주 중요하고요. 중장기 계획을 같이 해야 됩니다. 자, 오 번 조직의 구조를 설정하기에 앞서 필요한 직원을 임용해야 된다. 틀렸죠? 구조를 설정하고 과업을 할당하는 건 뭐예요? 조직화, organizing이죠. 필요한 직원을 임용하는 건 staffing이죠. 근데 여기 보니까 구조를 설정하기에 앞서면 순서가 틀렸잖아요. 지금 구조를 설정하는 게 조직인데 얘가 먼저 되고 인사는 그 다음에 해야 되는데 조직 구조를 설정하기에 앞서 직원을 임용한다 그랬으니까 순서가 틀렸기 때문에 오 번은 틀린 거죠. 예, staffing이 먼저가 아니라 조직이 먼저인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근데 결국은 오 번 같은 문장을 알려면 구조를 설정한다라는 말은 바로 organizing, 구조의 설정, 과업에 할당하면 조직, organizing, 이렇게 명명을 연결해 낼 수 있어야 지문이 맞는지 틀린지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훈련을 요구하는 게 바로 요번 키워드입니다. 예, 그래서 포스트 코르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하시길 바라고요. 이게 잊을만 하면 문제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만 더 강조하고 싶은 건 어, 사회복지행정의 과정이라고도 이걸 얘기하고 어, 행정의 요소라고도 하고 행정의 기능이라고도 이렇게 설명을 하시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좀 갖고 문제 푸실 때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저랑 어, 고전이론, 아까 그 관리 이론을 배우게 될 때, 어, 관리 이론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고전 이론 중에 굴릭의 행정관리론인 게, 관리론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바로 지금 배운 포스트 코르브가 바로 굴릭이라는 학자가 제시한 행정적 관리론이라는 관리 방법에 나오는 그 내용이에요. 예, 그래서 어, 그것들을 지금 한번 강조하고 갈게요. 그래서 뒤에 관리 이론 중에 굴릭이라는 학자의 행정적 관리 이론이라는 게 있다. 근데 거기에서는 바로 행정의 원칙, 원리 이런 것들, 기능 이런 걸 설명하고 싶어하는 이론인데 그 이론에서 굴릭의 행정관리론에서 바로 포스트 코르브가 나왔다. 그 정도의 연결은 갖고 가겠습니다.